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먹게 되는 과일, 바로 귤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근데 혹시 귤을 먹고 나서 껍질은 바로 버리시나요? 그거 오늘부로 그만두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귤껍질, 바로 진피라고 불리는 아주 귀한 약재거든요. 한의학에서는 진피는 만병의 기운을 다스린다고 할 만큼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어요. 예전 조선시대 약방에서도 소화불량, 기침, 가래, 피로, 심지어 스트레스 완화까지 진피가 빠지지 않았죠. 그리고 현대과학에서도 그 효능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Journal of Agricultural and Food Chemistry에 따르면 귤껍질에는 헤스페리딘, 나린진, 비타민C, 그리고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항산화, 항염증, 항바이러스 작용을 동시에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즉, 귤껍질은 우리가 흔히 버리는 껍질이 아니라 천연의 약상자인 셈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왜 겨울마다 진피차를 마셔야 하는지 확실히 아시게 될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진피의 놀라운 효능 7가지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호흡기 건강 강화예요. 겨울철 기침이나 감기에 자주 걸리신다면 진피차 한 잔이 큰 도움이 됩니다. 서울대 약학대 연구에서는 진피의 주요 성분인 헤스페리딘이 기관지 염증을 40% 이상 완화하고 가래 생성 억제 효과가 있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진피는 기침이 오래갈 때 찾는 한방약으로 유명했죠. 두 번째는 소화 촉진입니다. 식후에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진피차를 마시면 훨씬 편해져요. 국립한의학연구원 실험에 따르면 진피의 정유 성분이 위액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30% 이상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를 도와준다고 밝혀졌습니다. 옛 어르신들이 귤껍질은 속을 풀어준다고 한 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 세 번째, 혈액순환 개선이에요. 진피 속 플라보노이드가 혈관벽을 탄력 있게 만들어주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연구에서는 진피 추출물을 8주간 섭취한 쥐 실험에서 LDL 콜레스테롤이 22% 감소했다고 보고했어요. 그래서 겨울철 손발이 찬 분들에게도 진피차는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네 번째, 간 해독과 피로회복이에요. 진피의 폴리메톡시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간세포 손상을 줄여주고 알코올 분해 효소의 활성을 높여줍니다. 연세대 약대 연구에서는 진피 추출물이 간 효소 GOT, GPT 수치를 정상화시켰다는 결과도 있어요. 즉, 회식 다음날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다섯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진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할 뿐 아니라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이는 나린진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누트리언츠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진피 성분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인플루엔자 감염률이 30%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겨울철 감기 예방, 진피만큼 든든한 친구가 없어요. 여섯 번째는 체중 조절이에요. 진피 속 플라보노이드가 지방세포의 분화를 억제해 체지방 축적을 막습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팀은 진피 추출물을 투여한 실험군에서 복부 지방이 평균 18% 감소했다고 발표했어요. 게다가 소화가 잘 되니 자연스럽게 포만감도 높아지고 식사량이 줄죠. 일곱 번째, 스트레스 완화 및 수면 개선이에요. 진피 향을 맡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유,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습니다. 리모넨 LIMONENE라는 향기 성분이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불안 완화와 숙면에 도움을 준다고 밝혀졌어요. Frontiers in Neuroscience 논문에서도 진피향 흡입 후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15% 낮아졌다는 결과가 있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진피 이야기, 이제 더 흥미로워질 겁니다. 이제 진피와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꿀이에요. 진피의 플라보노이드와 꿀의 항균 성분이 만나면 기관지 보호 효과가 2배로 높아집니다. 감기 기운이 올 때 진피 꿀차 한 잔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진피의 헤스페리딘이 만나면 체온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손발이 찬 분들께 특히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는 대추예요. 진피의 쌉싸래한 맛을 완화하면서 피로회복 효과를 더해줍니다. 한방차 조합으로도 아주 유명하죠. 네 번째는 레몬이에요. 비타민C 흡수율을 높이고 항산화 효과를 강화해줍니다. 진피 레몬차로 겨울철 피부 건조함을 줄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과 진피의 폴리페놀이 만나 활성산소를 줄이고 혈관 노화를 막습니다. 반대로 진피와 최악의 궁합 음식 5가지도 알아두셔야겠죠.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카페인이 진피의 철분과 비타민C 흡수를 방해해 효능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는 우유예요. 우유의 단백질이 진피 속 플라보노이드와 결합해 체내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매운 음식입니다. 자극적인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위 점막을 자극해 속 쓰림이 생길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술입니다. 알코올이 진피에 간 보호 효과를 반감시켜버려요. 다섯 번째는 고카페인 음료입니다. 에너지 드링크, 홍차 등은 진피의 진정 효과를 줄입니다. 그럼 특정 대상자는 어떤 분들이 진피 섭취에 주의해야 할까요? 첫째, 위염이나 위궤양 환자입니다. 진피의 쓴맛 성분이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어요. 둘째, 고혈압 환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진피의 혈류 촉진 효과가 강해서 혈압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임산부의 경우엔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게 좋아요. 자궁 수축을 촉진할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관법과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진피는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완전히 말린 뒤 밀폐용기에 넣어 보관하세요. 습기가 많은 곳에 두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차로 드실 때는 한 조각당 200ml 정도의 물에 넣고 10분간 끓이시면 좋아요.
감기 기운이 있으면 꿀을 살짝 섞어서 따뜻하게 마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귤껍질, 이제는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매일 챙겨야 할 천연 보약이에요. 겨울철 건강, 진피 한 잔으로 지켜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겨울 슈퍼푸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